저희 샵에는 주로 3, 40대의 미백, 수분에 관심이 많은 층이 있고요. 그리고 5, 60대의 주름, 안티에이징에 관심이 많은 고객들이 많습니다. 제 지인 원장님들 샵에서도 메인 제품으로 쓰고 계시고요. SNS에서도 좋다고 많이 소문을 들어서 알게 됐습니다. 세세하게 그 데모 실기까지 보여주시면서 이론도 꼼꼼히 짚어주셔서 쏙쏙이 잘 알게 되어서 너무 좋았어요. 전체적으로 전 라인에 대해서 궁금해서요. 전 라인 제품 자세히 알게 돼서 좋았고요. 전 제품 다 기억에 남습니다. 일단은 전 제품을 메인으로 해서 활용을 할 계획입니다. 피부 관리를 할 계획입니다.